만약 우리가 십 년 전으로 회귀하면 부동산 아니면 뭐 비트코인 이런 거 살 거잖아. 근데 월가의 천재도 과연 똑같이 생각할까? 여기 재산이 수천억인데 인생 폭망한 주인공이 있어요. 왜냐면 이놈이 사실 신약이 있지. 이게 통과될지 안 될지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사기 능력이 있는데 그걸로 월가의 돈을 쓸어 담고 있다가 하필 치료약 없는 불치병이 걸려서 그리고는 사망해 버리는 거야. 그러다 우연히 십 년 전 신입 때를 회귀하게 되는데 근데 거기서 또 문제가 생겨버리는 거지. 이대로라면 어차피 십 년 후에 똑같은 병으로 죽을 거거든. 그래서 어떡하지? 하다가 아, 치료약을 직접 만들자 하고 다짐을 해요. 근데 개발 비용이 약 칠십 조가 드네. 와, 씨, 이거 어떻게 모아. 비트코인도 힘들 것 같은데. 하다가 아, 월가의 투자 공식 남의 돈으로 베팅하는 거야. 성공하면 내가 먹고 실패하면 투자자들이 손해보고 잘 되면 내 수익, 망하면 네 손해. 그걸 내가 써먹자는 거지. 아니 막말로 월가가 이걸 수십 년째 하고 있는데 내가 하면 안 될 이유는 없잖아. 그래서 시작된 거야. 오백억 달러짜리 사기 같은 투자 유치. 와, 내 돈은 아끼고 내 병도 치료하고 이거야말로 천재의 발상 아닌가.